그래도 남자친구랑 있을 땐 귀피를 흘릴 일은 없다. 왜냐하면 우린 그냥 대화 자체를 안 하니까. 너 나 왜 만나?
뭐?
너 오늘 나 만나서 내 얼굴 쳐다보긴 했어? 너 그거 계속 보면서 밥 먹을 거면 너 혼자 먹어도 되지 않아? 아, 야, 너 혼자 먹긴 쪽팔려서 그래? 너 결혼도 그래서 하려는 거지. 나이는 찾고 혼자 살긴 쪽팔려서.
왜 안 먹어?
어?
안 먹어.
아, 어, 먹어야지.